네, 집합 세 번째 시간. 집합의 연산. 네, 집합의 연산하겠습니다. 합집합과 교집합 하겠습니다. 합집합, 딱 느낌만 보더라도 뭔가 두 개를 혹은 그 이상을 합쳤다. 파! 파! 합쳤다는 느낌이 들죠? 어떻게 합쳤냐면 A란 집합이 있고 B란 집합이 있는데 그 두 개를 합친다는 얘기는 A에 있어도 되고 B에 있어도 된다는 얘기죠. 싸그리 합쳐서 넓은 범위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한편 교집합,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 교자 자체는 교차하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합집합은 A 아니면 B에 속하는 모든 아이들이고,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A에도 속하며 동시에 B에도 속한다. 그래서 그리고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A는 일, 이, 삼, B는 이, 삼, 사, 오가 들어있는 경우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림으로 그리면 이해하기가 좋은데요. 그래서 A라고 하는 데가 있고 B라고 하는 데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제가 겹쳐서 그린 이유는 이 부분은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것을 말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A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일, 이, 삼이 들어있어서 이 자리에 제가 일, 이, 삼을 써보면 B 자리에는 뭐냐면 이, 삼, 사, 오였거든요. 그러면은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으니까 한 번에 요 가운데에 넣어서 요렇게 이, 삼 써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A는 일, 이, 삼, B는 이, 삼, 사, 오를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금 정의한 대로 A 합집합 B는 뭐냐? 그럼 A에 있는 것과 B에 있는 것을 다 싸그리 써달라는 얘기니까 여기에 있는 걸 다 써가지고 일, 이, 삼, 사, 오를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A 교집합 B, A 부분과 B 부분이 교차한 부분에는 A이기도 한 것과 B이기도 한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거에 해당한 것은 이, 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의를 할 때 A 합집합 B는 A에만 속하는 것도 되고 B에만 속하는 것도 되며 둘 다 속하는 것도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또는 여기라고 정의를 하시고 실제로 정의해서 이 부분 밑줄 해볼까요? 합집합은 A 또는 B 한 군데 이상에만 들어가면 되고요. 교집합 같은 경우는 A에도 들어가고 B에도 들어가는 그리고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교집합을 구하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서로소라고 하겠습니다. 서로소는 A와 B에 공통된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즉 교집합을 구했을 때 공집합일 때를 무슨 소? 서로소라고 하겠습니다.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은 벤다이어그램으로 직접 예를 들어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A라는 집합이 있는데 공집합과 합쳐보겠어요. 즉 A가 여기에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랑 합쳐보겠다라고 하면 그냥 A 자기 자신인 거죠. 그래서 공집합과의 합집합은 그냥 이걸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A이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는 거랑 둘 다 되는 거, 즉 아무것도 없는 거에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양쪽 다 들어오는 거라는 건 존재할 수 없죠. 그래서 그래서 공집합과의 교집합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자기 자신 합집합은 자기 자신이 되겠고요. 자기 자신과의 교집합, 똑같은 거 교집합은 똑같은 거가 되겠습니다. 이제 여집합과 차집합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집합이라고 하는 걸 알아봐야겠는데요. 주어진 집합에 대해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에 주어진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하자. 쉽게 말해서 주어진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지금 지구에 살고 있고 지구랑 태양을 포함하는 전체를 뭐라고 하죠? 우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주라는 뜻을 갖고 있는 유니버설의 첫 번째 글자를 따서 U라고 쓰겠습니다. 전체 집합 U. 이 U 속에 전체를 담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집합과 차집합이 있는데요. 여집합에서 여는 뭐 남녀할 때 여 그런 게 아니잖아요. 바로 뭐냐면 남을 여자입니다. 그러면은 A의 여집합, 그럼 A 말고 그 나머지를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뭐 이제 뭐 우유가 이마만큼 있었는데 이마만큼 먹었어요. 그럼 남은 분은 무슨 분이라고 해요? 무슨 분? 여분이라고 했잖아요. 집합도 요 집합인데 요거를 빼버리고 남은 부분을 무슨 집합이라 부르면 좋겠어요? 여집합. 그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를 들어 보시면 전체 집합 일, 이, 삼, 사, 오타입니다. 오의 부분 집합 A는 일, 삼, 오가 있는데 구하려고 하는 것은 A의 여집합을 구해보자 라고 하면 일, 삼, 오는 제외하고 남은 걸 얘기하겠습니다. 여분처럼. 그래서 A의 여집합은 이, 사 하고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여집합의 기호로서 오른쪽 위에 첨자로서 C를 쓰잖아요. 자, 이것은 여집합을 의미하는 수학, 어, 영어 단어 complementary에서 어, 따온 첫 번째 글자 C라고 합니다. 여집합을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면 A가 아닌 부분이니까 전체에서 A를 다 빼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체에서 A를 뺀 남은 부분을 얘기하겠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시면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도 있으며 이 전체인 유니버설이 존재할 때 A라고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A 말고 다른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즉 A의 여집합은 어디를 얘기하나요? 여기에서 녹색 부분을 제한 핑크색 부분을 <laughs> 얘기하게 되겠습니다. 차집합을 보시죠. 차집합에서 차는 합과 차처럼 차는 두 개를 뭔가를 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집합을 생각을 할 때 A 빼기 B, 즉 A 차집합을 하면 어떤 집합 A에서 B를 뺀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그림상으로 보시면 A와 B가 있는데 A가 어디냐라고 하시면 A는 B라고 하는 걸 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B도 사실 두 개 부분이 있지만 여기서 뺄 수 있는 부분만 뺄 거예요. 그럼 둘 중에서 어디를 빼면 되겠어요? 바로 이 부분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빼고 남으면 두 개의 하늘색 부분에서 뺄 수 있는 곳을 뺀 이 부분이 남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어떤 달 모양, 약간 초생달 모양, 터키 국기 같은 모양, 이 부분이 남게 되겠습니다. 원래 맨 처음에 A를 체크했을 때는 그 중에서 A에만 속하는 게 있었고 A와 B의 교집합이 있지만 차집합, 즉 B에 해당하는 걸 뺀다는 얘기는 A에만 속하는 순수한 A를 생각하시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원래 차집합은 기호로는 A 빼기 B라고 표현하지만 실제 빼는 것은 A에서 교집합에 해당하는 이 부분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를 뺀 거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는 정말 중요한 정리인데요. 음, 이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A고 이 부분은 B죠. 그리고 여기가 전체 집합이고요. A가 어디냐면 이 부분, 이 부분이죠. 한편 B의 열을 생각을 해보시면 B의 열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 제외한 이 부분이죠. 그럼 이 핑크색 부분이랑 하늘색 부분이랑 둘 다 된 부분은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어디일까요? 핑크색도 되고 하늘색도 된 부분 일 번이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교집합을 생각하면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어디? 일 번에만 해당하는 거죠. 그것을 나타내보면 짜잔! 이 부분만 남기 때문에 어디만 남은 거냐면 A 빼기 B죠. 그래서 A 빼기 B, A 차집합 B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A 교 B 여와 일치합니다. 이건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빨간색 밑줄을 그어두시고요. 외울 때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 빼교염, 빼교염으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즉 차집합은 요거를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 거에 무슨 집합? 여집합, 빼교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집합 A는 원소 일, 이, 삼, 사, 집합 B는 원소 일, 삼, 육으로 되어 있다. 이거를 문제를 풀기 위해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고 싶었고 공통원소가 일 공통이고 삼 공통이니까 일, 삼은 가운데 넣어주시고 이, 사처럼 A에만 속한 애들은 왼쪽에, 육처럼 B에만 속하는 건 오른쪽에 적어줬습니다. 먼저 구하려고 하는 A 마이너스 B, 즉 A에서 뭘 뺀다고요? B를 빼주시면 남아있는 곳은 이 부분에 해당하는 원소 이와 사, 그리고 B 빼기 A는 B 차집합 A는 B에서 A를 빼기 위해서 다 뺄 수 있는 게 아니라 뺄 수 있는 이 부분만 빼는 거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부분은 육하고 나와주시게 되겠습니다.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 여기에서 어, 이해를 하면서 어, 어, 좀 체크를 해보시죠. 무엇보다도 그림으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A라는 집합이 있고 전체 집합이 있는데 일 번 A라고 하는 부분은 요 하늘색 부분, 그 다음에 A여라고 하는 것은 A가 아닌 A의 요 바깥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그 두 개를 합쳐라고 하시니까 그 두 개를 합치면 전체가 되겠네요. 그래서 전체가 된다. 그리고 그 두 부분, 하늘색과 요, 요, 요 이제 살구 색깔 부분을 의 공통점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것은 공집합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의미를 생각해서 전체 집합이 아니다. 전체를 다 빼니까 남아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거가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요, 제로인 거를 빼면 이 세상 모든 게 되겠죠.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에 반대 전체다. 자, 그리고 어떤 A라는 집합에 아닌 거가 아니다. 그러면 이 두 개 소거처럼 해가지고 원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마치 실수 세계에서 마이너스 A를 마이너스 시키면 플러스가 되는 것처럼요. 우리가 영어에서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면서요. 선생님이 애들한테 애들이 하도 문제를 못 풀면 야, 너 왜 이렇게 문제를 못 푸니? 너 공부 안 했지? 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 공부 안 한 건 아닌데요. 안 한 건 아닌데요. 그럼 얘는 했다 안 했다? 했단 얘기죠. 안 한 건 아니다. 난 너무 억울하다 이거야. 나 했긴 했는데. 이 얘기죠. 그러면 여집합이라는 건 남은 부분을 얘기하니까 여집합, 즉 아닌 부분의 아닌 부분은 원래 그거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그러면 A의 여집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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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집합 이런 거 하더라도 여집합 두 개의 소거를 한다면 원래 A가 될 거니까 두 개씩 소거, 남아있는 건 이건 A의 여집합 이렇게 두 개씩 소거해서 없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반드시 이해하셔야 될 건데요. A의 여집합은 전체에서 A를 뺀 것이다. 즉 A라고 하는 거의 반대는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전체에서 A를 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리, 요거는 별표겠죠. 방금 언급했다시피 A 빼기 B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요거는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 뒤에 거에 더 방점을 찍겠습니다. A 교 이어 빼기 하시면 교의 이염, 빼고 이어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빼고 이어. 필수예제 이 번 전체 집합은 십이 이하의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뚜뚜뚜뚜에서 얼마까지? 십이까지. A는 짝수, B는 삼의 배수일 때 다음 아이들을 구하려고 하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기 위한 사전 작업. A는 짝수로서 자, 원소만 적겠습니다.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이 이하라고 했으니까요. B라고 하는 것은 삼의 배수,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이렇게 열 맞춰서 적어놓으면 공통 원소가 육과 십이, 즉 A와 B의 교집합, 둘 다 들어있는 집합 무슨 집합? 교집합의 원소는 육과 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것을 Venn diagram으로 나타내면 A, 이 부분 B 해가지고 공통으로 들어있는 육과 십이를 가운데 나타내 주시고요. A는 짝수였잖아요. 이, 사, 육, 팔, 십, 십이. B는 삼의 배수였죠. 삼, 육, 구, 십이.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A와 B에 속하지 않는 떨거지 애들 다 체크하면서 봐주면 어, 일 없죠. 일, 이, 삼, 사, 오가 없네요. 오 밑에 적고 육, 칠이 없네요. 칠, 팔, 구, 십, 십일이 없네요. 십일, 십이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일 번 A 합집합 B, 합친 거의 반대 부분 A 합집합 B는 이 부분을 얘기하잖아요. 이 부분 말고 전체 집합의 다른 동네에 있는 것은 얘들이죠. 그래서 일, 오, 칠, 십일 써주시고 집합의 원소 나열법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교집합의 여집합. 교집합은 이 부분이잖아요.
이거를 제외하고 남은 원소를 언급해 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애들 다 쓰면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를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인데요. 요거를 그냥 실제 연산해도 되지만 조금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뒤에 거에 무슨 집합 빼고 무슨 집합? 여집합. 그럼 얘는 이쪽도 여집합이고 이쪽도 여집합이니까 잠시 후에 배우실 드모르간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집합, 여집합을 밖으로 빼내서 써주시면 안에 걸 다 바꾸면 되거든요. 인수분해처럼. 그럼 이 부분 바꿔서 A의 여집합의 여집합 A, 교집합의 반대 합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B라고 써주시면 결국은 이것은 합집합의 여집합이죠. 합집합 부분은 요 전체니까 이걸 빼고 난 결국 얘랑 똑같은 거네요. 일 번하고 삼 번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오, 칠, 십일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도 그렇게 접근을 해볼까요? B여 마이너스 A여를 하시면 이거 마찬가지로 얘는 그대로 써주시고 B여 마이너스는 무슨 집합으로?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 거 A여의 여집합인 A를 하시겠습니다. 그럼 얘는 사실 A 교의 B여니까 교염, 즉 뭐 이거 차집합 바꾸면 뭐예요? A 마이너스 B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사실 A 차집합 B를 얘기를 하니까요. A 차집합 B면 어느 부분만 요 부분을 얘기해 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이, 사, 팔, 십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필수예제 사 번. X bar X는 구 이하의 자연수이고 합집합의 여집합은 이, 교집합은 오, 팔, A 차집합 B는 일, 육, 칠일 때 집합 B를 구하세요. 이것도 역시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A, 그 다음에 B, 전체 집합 U 네모로 해가지고 준비 작업을 했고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 즉 바깥 부분, 합집합의 여집합인 요 바깥 왕따존에 이가 있고요. 교집합 오, 팔이 있으니까 가운데 교집합 부분에 오, 바, 오, 팔이라고 적었고요. A 마이너스 B 차집합존은 여기죠. 네, 그렇게 해서 일, 육, 칠 이라고 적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실 여기에도 적었고 여기도 적었고 여기도 뭔지 알았어요. 지금 아직 모르는데 only 하나는 미지의 세계는 여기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적을 수 있는 게 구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아직 지금 체크하지 않은 부분을 요 살구색 부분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체크를 해볼게. 자, 숫자 일, 이, 삼 어디 있어요? 삼 없으면 여기에, 사 어디 있어요? 사 없으면 여기에, 오 여기에, 육 여기에, 칠 여기에, 팔 여기에, 구까지 해야 되잖아요. 구 없어요. 구, 요 자리에 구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구하라고 하는 건 집합 B로서 요 부분을 체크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 원소 총 다섯 개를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사, 오, 빠, 구. 예제 오 번. 집합 A는 이와 삼과 요 수식 a제곱 플러스 사, 집합 B는 a 플러스 일, 사, 이에이 플러스 삼이 있는데 교집합은 이, 오예요. 그러면 이 셋 중에서도 이도 있고 오도 있어야 돼요. 여기서도 뭐 사는 관심 없고요. 일단 두 놈이 하나는 이, 하나는 오여야 돼요. 확실한 건 이걸 풀어서 오가 나와야 되는 a제곱 플러스 사에서 오가 나와야 되니까 풀면 a제곱은 이항에서 일. a는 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어 보이지만 이걸 대입했을 때 반드시 이와 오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교집합의 원소 이와 오가. 자, 그럼 만약에 일이라면 일이라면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이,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삼 더하기 이에서 오가 나오니까 이건 괜춘이에요. 괜춘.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빵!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삼 마이너스 이 해갖고 일이 나오니까 이, 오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미안하지만 냐가리대. 그 얘기입니다. 답은 A는 일이어야 한다. 집합의 여러 가지 표현. 집합의 보통 책에 같을 동 써가지고 동치 조건, 같은 것을 의미하는 동치 조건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A가 B의 무슨 집합이라고요? 부분 집합. 즉 A는 이 내부의 좁은 범위, B는 그것을 포함하는 넓은 범위인 무슨 관계를 의미? 포함 관계를 얘기하고 싶다. 자, 그러면 A랑 B를 합쳐주시면, A랑 B를 합쳐주시면 좁은 범위일까요? 아니면 넓은 범위일까요? 좁은 거랑 넓은 거랑 합치면 합쳐진 경우는 넓은 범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넓은 범위인 여기다 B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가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도 그것은 포함관계, A는 B의 부분집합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받아들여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비슷한 것으로서, 똑같은 것으로서. 만약에 A와 B의 공통이 무엇이냐? 그럼 이런 경우 A는 속에 들어있고 B는 겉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A도 되고 B도 되는 거는 어떤 부분이 되겠어요? 이 내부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는 좁은 범위인 A다. 요 세 개는 똑같은 얘기니까 어, 이런 거나 이런 거가 나온다 하더라도 포함관계는 이거다. 그림으로서 요걸 의미한다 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문제를 봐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있잖아요. A랑 B 중에 적당히 차집합을 때려주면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그러면 이거는 좁은 데에서 넓은 데를 빼야 될까요? 아니면 넓은 데에서 좁은 데를 빼야 될까요? 만약에 넓은 데에서 좁은 데를 빼고 나면 겉부분이 남지 않을까요? 그래서 만족하는 것은 요게 아니라 A 마이너스 B 한 개 공집합이겠죠. 역시 이것도 같은 뜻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 포함관계를 의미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문제 팔 번. 집합 A는 A, B, C, D, E를 원소로 갖고 있고 집합 B는 디이를 원소로 갖고 있다. 벌써부터 디이는 여기에 포함되니까 A랑 B 사이에는 무슨 관계가 성립? 포함 관계가 성립을 하죠. 이걸 간단하게 그림으로 표현하면 속에 있는 B가 디이를 갖고 있고 디이를 포함하고 A, B, C가 겉에 있는 요런 모양의 겉에 A라는 집합이 되겠네요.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구하라고 했냐면 교집합을 때렸을 때 요 X가 그대로 나와요. 그러면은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공통범위인데 둘 중에 한 놈에서 공통범위가 나왔다는 얘기는 X라고 하는 거, 교집합이 X야. 그러니까 X가 좁은 범위겠어요? 넓은 범위겠어요? X가 요 안에 들어가는 좁은 범위로서 A 속에 들어있다는 얘기죠. 이것의 의미가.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아까 동치 조건 이걸 다시 한번 학습을 좀 해보시고 하셔야 돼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합쳐갖고 X다. 그럼 X가 어떤 범위? 넓은 범위라는 얘기죠. X는 즉 A 마이너스 B를 포함한다. 이것과 이거를 동시에 나타내보면 요게 요렇게 옮겨질 일이니까 요 부분은 요렇게 적어도 되겠죠. 즉 여기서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구체적으로 D E 뺀 A, B, C이고 A라고 하는 건 A부터 E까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집합 X라고 하는 것은 요 놈의 부분 집합인데 반드시 뭘 포함? A와 B와 C를 포함해야 되니까요. A와 B와 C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의 개수. A와 B와 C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얘는 언급하지 말고 D와 E만으로 부분 집합을 만들 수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E의 원소 개수승, 원소 체크할 원소가 몇 개? 두 개 해가지고 개수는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